우찌니는 뭐뭐 하는 동안에 이런 의미고요. 요게 우찌가 명사예요. 그래서 명사 접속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형용사는 그냥 붙이고 나형용사는 다를 나로 바꾸고 명사는 명사, 명사니까 노를 붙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동사 사전형에 붙이시거나 그 다음에 이렇게 테이루형에도 많이 붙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뭐 하는 동안이니까 앞에 동작 진행이 많이 와요. 그래서 그 진행을 하는 동안에 라고 해서 테이루형이 많이 붙고요. 그 다음에 나이형에도 붙습니다. 이거는 뒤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우찌를 살펴보면 한자가 요거를 쓰거든요. 근데 이제 요거 말고도 뭐 가운데 중자나 집가자나 이런 것도 다 우찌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찌가 갖고 있는 공통적인 느낌이 이 안쪽이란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앞에 이제 단어가 오면 이 단어가 갖고 있는 효력의 범위 안에서 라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와카이 우찌면 이렇게 있을 때 내가 지금은 젊어요. 와카이 해요. 근데 내가 어느 순간 늙잖아요. 늙겠죠? 그러면 이 와카이한 범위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 다음에 겐키나 우치니도 마찬가지로 지금은 내가 건강해요. 근데 어느 순간 뭐 사고가 나든 나이를 먹든 건강하지 않을 때가 있겠죠. 그럼 이 건강한 범위 안에를 얘기합니다. 우찌 자체가 이 안쪽 범위를 나타내요. 그죠? 그래서 이제 동사도 마찬가지고요. 요 이미지 생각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아이단이랑 좀 비슷한데 차이를 보면 같이 쓸 수 있는 경우도 있고요. 차이를 보면 아이다니는 예를 들어 내가 부재 중인 동안에 친구가 왔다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잖아요. 우찌니는 이 뒤쪽에 뭘 해야 된다는 표현이 많이 와요. 그러니까 젊을 동안에 일을 많이 해야 된다. 건강할 동안에 많이 놀아야 한다. 그러니까 뭐뭐 해야 한다, 뭐뭐 하고 싶다 이런 표현들이 많이 옵니다.
今のうちにやっておかないと、後で後悔するよ。
이마노 우치니는 한 세트로 단어처럼 많이 쓰여요. 그러니까 지금 동안에니까 지금이에요, 지금. 그래서 지금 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후회할 거야. 그래서 이 부분을 보면 네, 야떼오쿠죠. 떼오쿠에다가 나이도가 붙은 겁니다. 뭐뭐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런 의미죠.
若いうちにいろんなことに挑戦するといいですよ。
이형용사니까 명사 붙을 때 그냥 붙어요. 그래서 젊을 동안에 여러 가지 일에 도전을 하면 좋다.
独身のうちに海外旅行をしておきたい。
독신이 명사니까 명사, 명사 사이에 の를 넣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보시면 네, しておく, ておく형에다가 たい형이 붙은 겁니다. たい는 ます형이 붙으니까 く가 き로 바뀐 거예요.
桜が綺麗なうちに見に行きたいです。
うち가 명사니까 나형용사는 だ를 な로 바꿔서 명사 접속해 주셔야 되죠. 그래서 꽃이 예쁠 동안에 보러 가고 싶다. 보면 동사 ます형에다가 に行く 붙이면 뭐뭐 하러 가다죠. 여기다가 たい를 붙인 겁니다.
体が元気なうちに、主人と旅行に行きたいです。
元気だ는 건강하다 하죠. 나형용사입니다. 그래서 うち 붙을 때 だ가 な로 바뀌는 거예요.
暖かいうちに召し上がってください。
温かい는 이형용사니까 명사 그냥 붙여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召し上がる는 食べる飲む의 존경 표현이죠. 드시다.
母が出かけているうちに、こっそりゲームをやった。
出かける에 ている형이 붙은 겁니다. 엄마가 외출하고 있는 동안에가 되는 거죠.
天気がいいうちに布団を干してしまおう。
네, 자, 天気がいい 하면 이형용사니까 명사 그냥 붙이시는 거고요. 干す는 빨래 말리는 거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널어놓고 말리는 이미지 있죠. 그래서 여기에 てしまう가 붙은 거고요. 여기에 의지형이 붙은 겁니다. 뭐뭐 하자.
夏休みは旅行もあるから、宿題は今のうちにやっておきなさい。
네, 이것도 今のうちに가 한 단어예요. 그러니까 문법적으로는 명사니까 명사, 명사 사이에 の가 붙는 거고요. 그러니까 今のうちに 하면 지금 이런 의미가 돼요. 그 다음에 이 뒷부분을 보면 やる에다가 ておく가 붙었고요. 이거 ます형에 なさい가 붙은 거죠. 숙제를 해 두세요. 해 놓으렴.
彼と話しているうちに、私は彼のことが好きになってしまった。
동사에 ている형에도 많이 붙어요. 앞에 그러니까 동작의 진행이죠. 그래서 말을 하고 있는 동안에, 이야기를 하고 있는 동안에.
大切なことは忘れないうちにやらなければなりません。
자, ないうちに 같은 경우에는 요게 한국어 해석이란 게 딱 일 대일로 매칭이 안 되는 느낌이 있어서 활용을 잘 못하시거든요. 근데 저는 이걸 어떻게 이해를 했었냐면 타임라인으로 봤을 때 제가 중요한 사건을 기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까먹지 않은 상태인 거죠. 근데 어느 순간에 제가 이거를 까먹어요. 그럼 이 기점 이후로는 까먹는 거잖아요. 아까 うちに가 범위의 느낌이 있다고 했었죠. 그러니까 忘れないうちに가 되는 겁니다. 요 범위가 忘れないうちに가 돼요. 근데 이거를 이제 말로 표현을 하다 보니까 이 타임라인, 이 까먹는 이 시점 전인 거죠.
그래서 의역이 돼가지고 뭐뭐 하기 전에 라고 해석이 됩니다.
雨が降らないうちにさっさと帰りましょう。
네, 이것도 이제 타임라인으로 보면 지금은 비가 안 내려요. 지금은 비가 안 내리는데 좀 있다가 어느 순간 네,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비가 내리겠죠? 지금 요, 요 범위를 얘기하는 겁니다. 降らないうちに.うち 자체가 범위의 느낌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비가 내리지 않는 동안에 의역을 하면 비가 내리기 전에가 되는 거죠. 聞く가 듣다니까 聞いてるうちに 그래서 듣고 있는 동안에가 되는 거고요. 네, 寝ているうちに죠. 자고 있는 동안에. 그 다음에 여기도 ておく에 たい가 붙은 겁니다. 物心がつく라고 하면 철이 들다고요. 여기 이제 나이형에다가 붙은 거죠. 철이 들기 전에.
今のうちにやっておかないと、後で後悔するよ。
今のうちにやっておかないと、後で後悔するよ。
若いうちにいろんなことに挑戦するといいですよ。
若いうちにいろんなことに挑戦するといいですよ。
独身のうちに海外旅行をしておきたい。
独身のうちに海外旅行をしておきたい。
桜が綺麗なうちに見に行きたいです。
桜がきれいなうちに見に行きたいです。
体が元気なうちに、主人と旅行に行きたいです。
体が元気なうちに主人と旅行に行きたいです。
暖かいうちに召し上がってください。
温かいうちに召し上がってください。
母が出かけているうちに、こっそりゲームをやった。
母が出かけているうちに、こっそりゲームをやった。
天気がいいうちに布団を干してしまおう。
天気がいいうちに布団を干してしまおう。
夏休みは旅行もあるから、宿題は今のうちにやっておきなさい。
夏休みは旅行もあるから、宿題は今のうちにやっておきなさい。
彼と話しているうちに、私は彼のことが好きになってしまった。
彼と話しているうちに、私は彼のことが好きになってしまった。
大切なことは忘れないうちにやらなければなりません。
大切なことは忘れないうちにやらなければなりません。
雨が降らないうちに、さっさと帰りましょう。
雨が降らないうちに、さっさと帰りましょう。
何回も聞いているうちにこの歌の歌詞を覚えました。
何回も聞いているうちに、この歌の歌詞を覚えました。
赤ちゃんが寝ているうちに、今日の晩ご飯を作っておきたい。
赤ちゃんが寝ているうちに、今日の晩ご飯を作っておきたい。
物心がつかないうちに、私の両親は離婚しました。
物心がつかないうちに、私の両親は離婚しました。